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9cm, 높이가 15인 원기둥 모양의 통조림통이 있고요. 이 친구를 가로 세로가 25, 18짜리 그리고 높이가 15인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에 담는데, 그치? 이때 상자에 남은 공간에 높이 15짜리 원기둥 모양의 통조림을 한 개만 더 담으려고 합니다. 됐죠? 더 담으려고 하는 통조림통 부피의 최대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네. 그러면 일단 이 친구 있잖아. 이렇게 쏙 집어넣으면 이렇게 접한다고. 이거 보이죠? 그러면 어차피 높이가 똑같으니까 위에서 이렇게 바라본 모양만 그려봅시다. 됐지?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얼마짜리? 25짜리. 그리고 세로의 길이가 얼마짜리? 18짜리. 요러한 직사각형 그려놓고 거기에다가 반지름 9짜리 원을 내접하게끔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됐지? 그렇게 그려보시면 여기 접하는 거야. 됐지? 이렇게 접할 때 내가 해야 될 일은 여기에다가 원을 하나 더 집어넣는 거지. 맞죠? 그럼 그 원을 뭐 대충 이렇게 그려볼까? 뭐 한 요 정도? 이렇게 그리면 아, 안 되네. 그러면 어느 정도 해야 되죠? 뭐 한 요 정도? 해볼까요? 뭐 접한다고 하자. 됐지? 이렇게 접하게 그려놓고 요 원의 방정식 구하면 되잖아. 즉 접점이 여기 가로에도 한번 접하고 세로에도 한번 접하고 원이랑도 접하는 그러한 원의 방정식 찾으면 되겠다. 됐죠? 그러면 우리 요 가로를 x축으로 둡시다. 여기 x축, 여기 세로를 y축으로 둡시다. 그러면 원의 중심 나오죠. 원래 있던 원의 중심은 여기 25에서 반지름 9만큼 돌아가니까 얘가 25 빼기 9, 16. 됐지? 그리고 높이는 반지름이랑 똑같네. 9가 되겠네. 됐죠? 그리고 요 원의 중심 한번 찾아보자. 여기서 요런 걸 할 건데 잘 봐라. 여기 중심이랑 여기 끝점 요렇게 이어주면 요 주황색 사각형이 정확하게 정사각형이죠. 됐지? 여기 90도지, 여기 90도지, 90도지, 직사각형이네. 그리고 요변 길이, 요변 길이 같잖아? 아, 그러면 정사각형이네. 요 길이랑 요 길이까지 다 같아집니다. 그러면 얘를 원점으로 두니까 얘 원점으로 두면 요 점의 중심의 좌표를 내가 A, A라고 둬도 괜찮겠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중심 A, A랑 중심 16, 9를 이렇게 이어봐요. 이어보면 요만큼이 반지름 A고 요만큼은 반지름 9가 된다. 됐지? 그래서 중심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A 더하기 9가 되네요.
되겠지? 그럼 식 한번 세워보자. A 빼기 16의 전체 제곱 더하기 A 빼기 9의 전체 제곱, 여기에다가 루트 씌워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거리가 나오지. 그러면 얘는 a 더하기 9가 루트 씌웠을 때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제곱해주면 같겠습니다. 요거 전개해서 a만 구하면 되겠네. 전개 너 32a 더하기 16의 제곱 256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18a 더하기 81인데요. 우변에서 얘 똑같이 나오잖아. 지워질 거야. A제곱 더하기 18a 더하기 81이 되고 이렇게 a제곱 사라지고 81 사라집니다. 그럼 이제 18a만 이항해주면 32 그리고 36 더하면 68, a제곱 마이너스 68a 더하기 256 요게 0인데요. 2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지. 얘가 256이 64 곱하기 4가 되죠. 그치? 여기 마이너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 그러면 얘가 a 빼기 4랑 a 빼기 64니까 요 a가 얼마야? 4가 나오는 거겠지? 뭐 64도 나오지만 64는 너무나 터무니없이 크죠? 4가 됩니다. 됐지? 그러면 통조림통 부피 말고 반지름의 최대값이 4고 높이는 정해져 있잖아. 그러면 부피는 이렇게 됩니다. 4파이, 4파이가 아니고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16 곱하기 높이가 15가 되겠죠? 이거 계산하면 240파이여서 내가 원하는 최대값 a는 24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